네, 안녕하세요. 23년 고1 9월 모의고사 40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40번 문제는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회사의 회장님 그러면 이런 양복을 입은, 정장을 입은, 이런 정장을 입은 패션을 생각하죠. 정상적인 패션인데, 그런데 여러분들 뭐 빌 게이츠나, 그죠? 우리 마크 저커버그나 아니면은 스티브 잡스, 이런 정말 엄청난 이 CEO들의 패션을 보면 좀 일탈했다라는 거야. 우리 deviation이 뭐냐면 좀 벗어났다. 예, 좀 벗어나서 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고정관념의 그러한 정장 차림에서 좀 벗어나 있다. 이것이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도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한 문장 한 문장 내신을 위해서 분석 들어갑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It's not news to anyone that we judge others based on their clothes. 봐봐. It's not news to anyone that. 가주어 진주어라고 적어주세요. it이 가주어고 that 이하 명사절이 진주어입니다. To anyone. 누구에게라도, 어떤 사람에게라도 뉴스거리가 아니래요. 새로운 일이 아니래. 뉴스가 아니라는 건 새롭지 않다. 놀랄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judge가 뭐야? 판단하다지. based on 뭐뭐를 근거로. 그들의 옷을 근거로 타인을 판단하는 건 그렇게 놀라운 일이 아니다. 뉴스거리도 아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새로운 일이 아니다. 그 다음 문장 볼까요? In general, studies that investigate these judgments find that people prefer clothing that matches expectations. Surgeons in scrubs, little boys in blue, with one notable exception. 자, 봅니다. 여러분들, in general 그러면 일반적으로예요. 일반적으로 studies, 연구들입니다. 우리 친구들 괄호 한번 쳐봐요. 주격관계 대명사, that이 주격관계 대명사인데 어디까지 가로칩니까? 쭉 가서 find 앞까지 가로 닫아봐. 됐니? 자, 그러면 해석해보자. 이러한 판단들을 조사하는 연구들이에요. 이러한 판단들은 뭐예요? 앞문장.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람의 옷을 보고 사람들을 평가하는 거요. 이러한 판단들을 다 조사해 보니까 이 연구들이 나왔을 거 아니에요? 자, 이건 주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that은. 그리고 find가 studies, 연구들에 해당되는 동사예요.
이 연구들은 발견했다라는 거죠. 그 that 앞에 끊었어. that은 또 접속사야. 뒤에 완벽한 문장이 이어온다고. 이어진다고요. 어떤 걸 발견했느냐? 사람들이 말이야, 다 조사를 해보니까 좋아하더래. 좋아하는데 clothing, 이런 옷을 좋아하는데 어떤 이제 옷 스타일을 좋아하느냐? 예상과 일치하는, 우리 match 그러면 뭐뭐와 일치하다. 여기 보시면은 예상에 맞다. 예상에 부합되다. 뭐뭐와 일치하다. 맞다 이 말이야. 예상한 것과 맞는 옷을 오히려 좋아한대요. 자기들이 예상한 것 맞는 옷. 그런데 요 양쪽에 대시가 있는 건 뛰어넘어 봐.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게 이거야. With one notable exception이 뭐야? 한 가지 눈에 띄는 예외를 가진, 한 가지 눈에 띄는 예외를 가진 예상과 일치하는 옷을 좋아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어떤 사람이 이제 회사원이면 양복, 이런 양복을 입는 거는 우리가 일반적인 예상인데 어라, 이 사람 보니까 밑에 뭐가 있어? 빨간 스니커스, red sneakers를 신고 있는데 그럼 요런 어떤 패션, 한 가지 눈에 띄는 예외를 가지는 걸 사람들이 더 선호하더라 이 말이야. 이게 red sneakers effect라고 실제로 있어. 빨간 운동화 효과라고. 자, 그래서 그런데 여기 한번 봐봐. 그러면 우리 예상과 들어맞는 옷은 어떤 거냐? Surgeons in scrub. 스크럽에다가 수술복이라고 적어. 이런 수술복. Little boys in blue. 전치사 in을 쓰면 이런 색깔의 옷을 입는 거야. 파랑색, 즉 원색의 옷을 입고 있는 꼬마아이들. 이런 것들은 다 우리가 예상하는 거잖아. 그런데 한 가지 눈에 띄는 exception, 예외. 여러분들 잘 봐야 돼. expectation은 예상이고 exception은 예외야. 단어 잘 봐두고요. 자, 이번 문장 제일 중요한 문장이었어요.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 요것도 주격 관계대명사, 얘는 접속사. 시험에 나올 게 엄청 많습니다. 문법도 그렇고요. 내용도 그렇고요. 자, 좀 더 가봅시다. A series of studies published in an article in June 2014 in the Journal of Consumer Research explored observers' reactions to people who broke established norms only slightly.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a series of study, 일련의 연구들. 자, 여러 연구들을 또 했습니다. Published. 요거는 이제 꾸며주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출판된 연구 보고들이겠지. 출판된. 자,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which와 비동사 were가 생략되었겠죠. Which were published in an article in June 2014 in the journal. 아무튼 요거는 이 저널 잡지 이름이니까 해석할 필요가 없어요. 2014년도에 요 기사에서 요 잡지에 나온 기사에서 출간된 일련의 연구들은 주어 동사 잘 봐. Studies가 주어고 explored 탐구했다가 동사야.
관찰자들의 반응을 탐구했어. 이러이러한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야? 앞에 내용 반복될 거예요. Broke가 뭐야? Broke가 깨뜨리다, 어기다잖아. 확립된 규범이라고 적어봐. Established norms. 확립된 니가 ed 붙었겠지? 확립된 규범을 완전히 깨뜨린 사람이야? 아니야. 요렇게 아까 우리 빨간 신발 신은 것처럼 살짝 살짝 요거를 어긴 사람들의 관찰자의 반응을 탐구해 본 거야. 그러니까 빨간 스니커 운동화 효과를 이제 관찰을 해봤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내가 학교 시험에 뭐가 나올 거냐면 일단은 뭐 주어 동사 기본적으로 봐주셔야 되고요, 여러분들. 이 who는 뭐 주격관계 대명사 이런 건 다 아실 거고 여러분들이 단어 문제가 나올 수 있어. 확립된 규범을 따랐느냐, 뭐 followed 했느냐, conformed 했느냐 아니에요. Broke나 challenge를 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규범을 완벽하게 깬 게 아니에요. 살짝, 살짝, 예. Slightly, completely 우리 살짝 어긴 사람들. 그죠? 선생님도 이렇게 양복을 딱 입고 여기 뭐 빨간 나비 넥타이 이런 것 정도 예. 그냥 해본 소리입니다. 자, 그 다음 문장 가볼게요. In one scenario, a man at a black tie affair was viewed as having higher status and competence when wearing a red bow tie. 자, 그 다음 문장 보니까 한 가지 시나리오라고 있어요. 시나리오라는 건 한 가지 예시를 한 거야. 앞문장을 봐봐. 일련의 연구는 여러 연구를 통해서 관찰자들의 반응을 봤잖아. 확립된 규범을 살짝만 어긴 옷차림의 사람들을. 그래서 그 중에 한 시나리오가 뭐냐면 예시가 A man at a black tie affair. 자, 그냥 필기하세요. 정장 차림 행사를 black tie affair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는 뭐 여성들은 드레스를 입기를 요구하고 남성들은 턱시도를 입으라고 하거든요. 자, 여기서 한 남자는 했습니다. 이게 주어가 되겠지. 그 다음에 자, 동사가 어디 있니? 동사가 was viewed as. 자, 밑줄 한번 그어봐. 뭐뭐로 보여졌다. as는 뭐뭐로서 보여졌다 이 말이야. 여겨졌다 이 말이야. View A as B가 A를 B로 여기다인데 이게 수동태가 되면 B is viewed as A. 그죠? 이해되죠? 자, 뭐뭐로 여겨졌다. regarded 되었다라는 거야. Having 자, 여기서 as가 전치사니까 뒤에 동명사 나오고요. 더 높은 신분과 competence가 뭐야? ability, 능력이지. 그치? 자, 뭐 했을 때 when wearing 했습니다. When wearing, when he is wearing, when he was wearing, he was가 빠졌겠죠? Wearing 이게 어법 문제 나올 수 있어요. Red bow tie 이게 뭐냐면 빨간 나비 넥타이야. 자, 그렇게 요렇게 요렇게 했을 때 좀 더 신분이나 능력이 더 있는 것으로 여겨졌다라는 거지. 이 문장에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건 주어 동사고 be동사 viewed as, 이거 수동태야. 뭐뭐로 여겨졌다. as는 전치사니까 동명사 나왔고요. status 신분이고요. competence 능력이고요. competition은 경쟁이니까 어휘 문제 나올 수 있고요. wearing과 worn 어법 문제 나올 수 있고요. 내용은 살짝 확립된 규범을 벗어났을 때 좀 더 능력 있는 사람으로 비춰진다는 거고요. 그 다음 문장 가봅시다. The researchers also, 우리 also 그러면 또한 발견했대. 자, 문장의 순서할 때 우리가 추가되는 거죠. 또한 발견했대. 자, 뭘 발견했느냐? Having valuing uniqueness. 죄송합니다. That valuing <laughs> uniqueness increased audience members' ratings of the status and competence of a professor who wore red sneakers while giving a lecture. 드디어 나오네요. 연구원들이야. 연구자들은 또한 발견했대. 이 일련의 연구에서 that 앞에 끊었어. that은 접속사입니다. 완벽한 문장 이어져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valuing에다가 주어라고 적고 increased라고 동사라고 적어. 요 valuing은 동명사잖아. uniqueness가 독특함이야. 독특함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 즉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이 증가시켰다. audience members. 여기 청중들의 rating, 평가야. 뭐에 대한 평가야? 신분과 능력에 대한 평가. 한 교수님의, 이 교수님이 뭐라고 있었는데, 자, wore red sneakers야. 여러분들 이럴 때 who하고 잘 봐. 얘들아, who하고 wore 대신에 한 단어로 바꿔주면 뭘로 바꿔줬니? 한 단어로 적으면. 그렇지. wearing이지, 그지? 자, 그래서 빨간 운동화를 신고 계셨던 교수님의 신분과 능력에 대한 평가를 증가시킨 거지. 자, 뭐죠? While giving a lecture. While he or she was giving a lecture가 되니까요. 강의를 하는 동안 이랬습니다. 자, 여기서 이 문장에서 선생님이 봤을 때 요 valuing uniqueness, 뭔가 이 독특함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가치 있게 여기는 것, 요거 빈칸 넣기로 넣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여겨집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 문장이 됩니다. The results suggest that people judge these slight deviations from the norms as positive because they suggest that the individual is powerful enough to risk the social cost of such behaviors. 자, 보면 그 결과는 suggest, 이 연구 결과는 시사하는 거야. that은 뭐야? 접속사입니다. 사람들이요, 판단한대요. 이러한 약간의 deviation, 일탈이에요. 저는 이거 무조건 시험에 나온다고 생각해요. 100%예요. 이러한 약간의 일탈.
예, 확립된 규범에서 살짝 이탈하는 것. 빨간 운동화를 신는다거나 아니면은 뭐 살짝 나비 넥타이를 빨간색을 맨다거나, 특히 빨간색을 강조하네요. 이런 약간의 일탈을 사람들이 어떻게 판단해요? 뭐로부터? norm이라는 것은 규범이죠. 규범으로부터 살짝 이탈한 것을 as가 뭐야? 뭐뭐로서 긍정적인 것으로서 판단한대요. 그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그것들은 시사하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they가 말하는 건 이러한 약간의 일탈은 뭘 보여주는 거냐? 그 사람이, 자, 우리 형용사 다음에 enough to, enough to가 이렇게 꾸며주, enough가 뒤에서 앞으로 꾸며주죠. powerful enough, 충분히 강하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이 얼만큼 좀 이 강하다라는 말보다는 저는 좀 자신감이 있다, confident의 동의어라고 봐요. 뭐 할 만큼? 사회적 비용을 감수할 만큼. 선생님, 사회적 비용이 뭐예요? 아, 교수님이 체면이 있지. 어떻게 이 빨간 운동화를 신어? 그거 어떻게 본다면 교수님의 체면을 약간 이렇게 위험을 감수하는 거잖아요. 그런 느낌에서 사회적 비용을 감수할 만큼 그런 행동들이 어떤 행동들이야? 약간의 일탈의 행동들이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우리가 자, 이런 분들이 뭐 빨간 운동화는 안 신었지만 돈이 없어서 뭐 선생님처럼 양복 안 입겠습니까? 아, 나는 이렇게 청바지 입어도 자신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능력이 있다라는 거죠. 더. 예. 저 같은 사람은 옷을 잘 입어야 돼요. 예. 저 같은 사람은 뭐 이렇게 예. 일탈. 자, 뭔 얘기야? 옆으로 빠졌습니다. These slight deviations. 요거 빈칸 추론 나올 수 있고요. 전반적으로 내용 이해하셔야 되고 powerful enough to risk 이런 거 이제 서술형 문제 맨날 어법에 잘 나오는 거고요. 긍정이냐 부정이냐 요 that은 다 여러분들 접속사가 되고요. 자, 이제 우리가 이 마지막 문장의 주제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주제문인데요. 일련의 연구 결과는 이제 보여준다 그랬습니다. 사람들은 개인을 긍정적으로 보여. 그 개인이 약간 이 규범에서 규범을 약간 도전할 때, 규범을 살짝 벗어날 때, deviate 할 때, 그죠? 어떤 규범이에요? 사람들이 입어야 한다라는 것에 대한 규범. 여기서 살짝 벗어날 때. 자, 이게 마지막 주제문으로 제가 대신 하면 되고요. 시험에 나올 만한 중요한 포인트는 뭘까요? 저는 빈칸 넣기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봐요. 이런 어떤 그 눈에 띄는 예외적인 것들. 주어 동사가 상당히 멀어져 있는 것들이 보입니다. 잘 봐두시고요. also가 들어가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순서 문제도 충분히 나올 수 있고요. 특히 이러한 약간의 일탈이라는 빈칸 뭐 시험으로 나오면 너무 쉽게 하겠지만은 여러분들 문법, 어휘, 글의 순서 이런 것들 잘 봐두시면 이번 학교 시험 잘 칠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